45번 뭐 항등식 문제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나타내는 게 뭐라 그랬어요? 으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거 항등식을 뜻하는 말이다. 그치요? 항등식. 그러면 좌변하고 우변하고 같아야 되는데 항등식에서 이제 여기 ABC를 구했는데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계수비교법하고 수치대입법이 있는데 이거는 숫자를 대입해서 풀어도 돼. 내가 필요한 거 왜? 항등식이란 건 어떤 x값을 넣어도 같은 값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양변에 1을 넣어도 되고 2를 넣어도 되고 3을 넣어도 되고 4를 넣어도 되는데 요거 형태 같은 경우는 대입했을 때 A, B, C 중 하나라도 문자가 없어진 형태가 있으면 좋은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계수비교법을 선택을 한다. 자, 계수비교법을 선택을 하면 전개만 하면 되지. 그래서 요거 x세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은 자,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ax 세제곱, 자, 그 다음 이렇게 하면 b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x제곱. 그래서 bx제곱 마이너스 ax제곱 이렇게. 그 다음 x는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bx, 이렇게 곱한 거 플러스 cx. 그래서 마이너스 bx 플러스 cx 플러스 cx 마이너스 bx. 그 다음 상수항은 요거 요거 곱해서 마이너스 c. 그래서 항이 두 개, 세 개 곱해서 항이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딱 나왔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계수끼리 비교하는 거지. X세제곱의 계수는 1이니까 여기 x세제곱의 계수는 a도 1이 돼야 된다. 그치? 그 다음 b 빼기 a는 x제곱인데 x제곱의 계수인데 여기 x제곱이 없어. 그럼 b 빼기 a가 뭐가 돼야 돼요? 이건 0이 돼야 돼. 없으니까. 그치? 그럼 이제 b는 a랑 같아야 되는데 a가 1이었네? 그럼 b도 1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c는 뭐 x로 구해도 되고 이 상수항으로 구해도 되는데 상수항은 바로 c가 나오니까 상수항으로 하자. 그래서 1이랑 마이너스 c랑 같아야 돼서 c는 마이너스 1, 그래서 a는 1, b도 1, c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